아, 네, 안녕하세요. 어, 이제 사업계획서 이거 피피티 이제 내일 발표죠. 그러면 미리 이제 가서 어, 대기하고 있다가 시간 되면 부를 거예요. 그러면 들어와서 발표를 하게 될 건데, 그때 시작, 뭐 버튼, 뭐 이런 게 있어요. 누르면 오 분 시간 단위가 금방 지나갈 거예요. 그럼 누르자마자 발표 시작을 해야 되는데, 뭐 이것저것 생각할 겨를이 없죠. 그럼 한번 보면 뭐 처음에 이제 딱 띵 누르고 스타트를 할 거예요. 그러면은 어, 안녕하세요. 뭐 저희 주식회사 극동운수 어, 전 대표고요. 오늘 사업계획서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차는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제 이제 경력이랑 개요는 어, 뭐 요번 이십삼 년 칠월에 전에 어떤 회사 대표님이 하던 회사를 제가 신규로 이제 설립하고 어, 인수를 그쪽에 회사에 있는 인력 그 거래처 구성을 다 인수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시작하게 됐고요. 저의 이제 경력으로는 어, 이천십구 년부터 이십 년까지 뭐 대연식품 부장 이제 이런 타이틀을 달고 근무를 했고, 이천이십 년 그리고 씨제이 택배 스파클 생수기사 여러 가지 이런 업무를 하고, 그리고 이제 이천십이 년부터는 씨제이 생수 제천지점 본부장을 맡아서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전 부사관 상사 출신이고요. 어, 그리고 저희 스마트 물류 시스템 활용한 운수 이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보면 여기에 이제 어플을 활용해 가지고 다 이제 물류를 관리합니다. 물류를 관리할 때 보면은 저희가 이 어플을 통해서 배송 출발, 완료, 그리고 여러 가지를 이 시스템적으로 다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장 넘어가면은 스마트 물류 시스템에 요게 배송, 어, 배차라든지 어떻게 이제 실시간으로 어떻게 되고 있는지 체크, 모든 걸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마트 자동화 시스템 활용해서 물류 시스템을 실시간 이런 위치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명시한 거고요. 그리고 어, 이런 저희 운송 프로세스는 어, 스마트 물류 시스템을 활용한 운송 프로세스는 제조사, 그리고 이동, 그리고 판매, 지마켓이나 이런 거 있죠. 쿠팡, 온라인 커머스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납품하고 있고, 그리고 구매자의 판매사한테 넘어가고 운송 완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경쟁사 분석을 자사의 강점으로 말씀드리면은 일반 택배 회사보다 굉장히 배송업체 대비 일하는 시간이 여유롭다 보니까 직원들의 이제 근로 복지 환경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씨제이 택배 시-, 이제 시스템 어플을 활용해 가지고 저희가 아이티 첨단 기술을 활용해서 플랫폼을 활용하기 때문에 기사별 배분이 더 가능해 가지고 그런 굉장히 좋은 요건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당일 주문권 익일 배송 주문하는 고객들이 계속 증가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걸 굉장히 이 고객들의 선호하는 원하는 니즈에 맞춰서 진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자사의 약점으로 좀 얘기하자면 경쟁사들의 증가하면서 이제 배송 수수료가 조금 하락하고, 그리고 창고 이런 게 좀 필요한데 지금 좀 자금적인 여유가 좀 안 되기 때문에 좀 부족한 부분이 있고, 그 탑 차량이 조금, 어, 좀 더 필요한 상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저런, 어, 이런 단점들이 있었지만은, 그리고 이제 타회사, 타회사들을 보면은 강점을 좀 들어서 말씀드리면, 경쟁사, 큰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충분한 자본력이 있지만, 어, 자본력으로 지역별 센터, 차량 지원이나 이런 게 좀 구축이 잘 돼 있다. 어, 그리고 국내 뭐 자체 뭐 에이에스 뭐 이런 게 돼 있죠. 그 타회사의 약점으로 좀 얘기하자면은 일하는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부업으로 적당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어, 근로자들을 고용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너무 타이트하게 운영하기 때문에 직원들의 스트레스로 계속 고용이, 어, 계속 빠져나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될 수 있고, 수수료도 굉장히 좀 차이가 납니다. 저희 수수료와 거기 수수료는. 그리고 이제 강점으로 저희 회사 에스더블유오티 분석을 말씀드리면은, 강점으로는 실시간 위치 추적, 뭐 배송 효율성, 배송 경로 최적화, 그리고 이런 게 있고, 약점으로는 아, 좀 이게 시장의 경쟁력이 심해, 심해지기 때문에 택배 산업에 이제 다양한 이제 좀 법적인 문제가 좀 생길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기회로는 마켓컬리랑 여러 가지 이커머스, 롯데 이런 큰 기업들과 계약을 좀 진행하고 있고요. 좀 위협적인 부분은 자금력이 좀 부족하다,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저희가 이제 롯데마트, 마켓컬리, 오-, 오뚜기 다수 기업 등도 계약 진행하고 있고 예정이고, 이런 걸 스마트 물류 에이아이 시스템 활용해서 저희가 좀 더 빠른 서비스로 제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네 가지 전략, 포피 전략에서는 제품, 이, 이 서비스 전략에서는 저희가 이제 이런 스마트 물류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잘 진행하고 있고요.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경쟁력을 내세워서 더 할 거고요. 그리고 유통, 온라인 이제 쇼핑 증가가 따라서 유통이 강화되고 더 넓어지기 때문에 이런 걸 더 신경 쓸 거고요. 광고에 관련돼서는 뭐 소개를 좀 받고 다양한 채널로 좀 활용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저희가 또 활용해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판매 계획에 이제 씨제이 물류, 스마트 물류 시스템에는 타회사에 비해 이제 하차하는, 집하라는, 뭐 일을 하지 않고 거치는 이런 속도, 시간, 송장 붙여가지고 하는 이제 시스템이 잘 돼 있다라는 점입니다. 효율적이고 체계적이고 실시간 위치 이런 걸 다 저희가 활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십사 년의 계획은 신규 고용 좀 창출해가지고 직원을 더 늘릴 거고요. 지금 한 세 명에서 이 정도, 네 명 정도 지금, 어, 입사 예정이고요. 그리고 입사할 예정, 입사를, 어, 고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운송, 이제 연구 전담부서 인증해서 연구라는 걸 해가지고 좀 더 효율적이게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연구할 거고, 거래처 확대하고 마케팅이나 이런 걸 좀 해서 저희 회사가 어떤지 더 계약이 더 크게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이제 일 분기, 이 분기 나눠서 얘기했고요. 일월, 이월, 삼월 이런 식으로 제가 표기해 뒀습니다. 그리고 인건, 그리고 소요 자금 내역에 관련돼서는 인건비가 뭐 천이백만 원, 그리고 뭐 지급 임차료 오백, 그리고 임차 보증금 오천, 차량 매입한 데 한 사천오백, 그리고 마케팅 비용 칠백, 그리고 지역 권역 확대하는 거 사천오백, 그리고 기타 관리 오백 정도에서 일억 육천구백 정도, 어, 요 정도 좀 계획 중이고요. 어, 이거 약간 이 금액이 좀 안 맞는 것 같거든요. 일억 육천구백, 옆에는 일억 삼천 썼는데 왜 이게 상이하지? 제가 잘못 썼나? 이거는 한번 좀 확인해서 말 수정하면 될 것 같아요. 발-, 발표하면서 일억 삼천이면 일억 삼천이다. 뭐 이렇게 좀 수정하면 될 것 같고요. 어, 그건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하면서 좀 점검해 주세요. 그리고, 어, 추정 손익계산서 매출을 좀 추이를 말씀드리면은 이천이십이 년에는 뭐 삼억 육천구백 정도 했고요. 이천이십삼 년엔 사억 정도, 어, 신고가 될 거, 확정 신고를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엔 두 배 이상 팔억 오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매출 이익이랑 이제 판매, 판, 뭐 판매 관리비 같은 경우 직원 인건비라든지 나가고 나서 이제 남은 이익을 뭐 순이익을 이렇게 좀 표로 한번 작성을 해봤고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억으로 조금 순이익이 높아질 것 같은데 그때는 직원 구축하고 시스템이 갖췄기 때문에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감사드립니다. 어, 질의응답 있으면 한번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질의응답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런저런 질문할 건데 거기서 어떻게 대처하냐, 이런 부분이 가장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뭐 질의응답 어떤 게 들어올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리고 말씀드릴게요.